안녕하세요, 여러분. 제 채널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부터 2026년 귀화 면접 연습을 시작하겠습니다.
다툼이 있을 때 판결을 내려 사회 질서를 유지하는 기관은 어디입니까? 법원입니다. 이순신 장군의 임진왜란 3대 대첩은 무엇입니까? 한산도 대첩, 명량대첩, 노량대첩입니다. 18세의 감옥에서 순국한 여성 독립운동가는 누구입니까? 유관순입니다.
모래밭에서 샅바를 잡고 겨루는 전통놀이는 무엇입니까? 씨름입니다. 음력 8월 15일 고향에 모여 차례를 지내는 명절은 무엇입니까? 추석입니다. 범죄자를 처벌하기 위해 하는 재판은 무엇입니까? 형사재판입니다. 공동주택 윗집 생활소음은 무엇입니까? 층간소음입니다. 설날 대표 음식은 무엇입니까? 떡국입니다.
가벼운 규칙 위반 시 내는 벌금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범칙금입니다. 대한민국 국민이 반드시 받아야 하는 의무교육기간은 몇 년입니까? 9년입니다.
개인 사이의 사사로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하는 재판은 무엇입니까? 민사재판입니다.
우리나라 국화의 이름은 무엇입니까? 무궁화입니다.
헌법에 있는 국민의 권리는 무엇입니까? 자유권, 평등권, 사회권, 청구권, 참정권이 있습니다. 국민이 직접 투표하여 대표를 뽑는 것은 무슨 선거입니까? 직접 선거입니다. 권리가 침해당했을 때 구제를 요구할 수 있는 권리는 무엇입니까?
청구권입니다. 10월 3일 단군이 처음 나라를 세운 날은 무엇입니까? 개천절입니다.
결혼 사실을 행정관청에 공식적으로 신고하는 일은 무엇입니까? 혼인신고입니다. 대한민국 국경일에 말해보세요. 개천절, 제헌절, 광복절, 3.1절, 한글날이 있습니다. 임차료 지급을 명시하는 계약서는 무엇입니까? 임대차 계약서입니다. 형사소송에서 피고인을 위해 변호해주는 사람은 누구입니까? 변호사입니다.
우리나라 국회의원의 임기는 몇 년입니까? 4년입니다.
국가 권력을 세 개로 나누는 삼권분립은 무엇입니까? 입법부, 행정부, 사법부입니다.
일자리와 노동 관련 행정부처는 어디입니까? 고용노동부입니다. 노후 소득 보장을 위한 보험은 무엇입니까? 국민연금입니다. 가사사건과 소년사건을 처리하는 법원은 어디입니까? 가정법원입니다.
국민이 직접 대통령을 선출하는 제도는 무엇입니까? 대통령 직선제입니다. 행정기관 및 공무원의 직무를 감찰하는 기관은 어디입니까? 감사원입니다.
온라인을 통해 공부하는 대학교는 무엇입니까? 사이버대학교입니다. 물건을 돌려주고 돈을 다시 받는 것을 무엇이라고 합니까? 환불입니다. 현금 없이도 구입할 수 있는 카드는 무엇입니까?
신용카드입니다. 대출금이나 카드값을 갚지 못해 제재를 받는 사람은 무엇입니까? 신용불량자입니다.
공동주택 윗집 생활소음은 무엇입니까? 층간소음입니다.
대통령이 임명하며 임기 6년인 법원 책임자는 누구입니까? 대법원장입니다. 히로히토에게 폭탄을 던졌으나 실패한 사람은 누구입니까? 이봉창입니다.
김구 선생님이 양성한 인물들이 하려 했던 것은 무엇입니까? 독립운동입니다.
여당 외의 정당을 무엇이라 합니까? 야당입니다.
국회의사당은 어디에 있습니까? 서울 여의도입니다.
동전 앞면에 다보탑이 새겨진 동전은 무엇입니까? 10원입니다. 이민자가 국적을 취득하기 위해 이수하는 교육은 무엇입니까? 사회통합 프로그램입니다. 1980년 5.18 민주화운동의 주된 장소는 어디입니까? 광주입니다. 부패 예방과 행정제도 개선을 담당하는 기관은 어디입니까? 국민권익위원회입니다.
결혼 사실을 행정관청에 공식적으로 신고하는 일은 무엇입니까? 혼인신고입니다.
김정호가 만든 우리나라 전체 지도는 무엇입니까? 대동여지도입니다.
임차료 지급을 명시하는 계약서는 무엇입니까? 임대차 계약서입니다. 국방 관련 업무를 담당하는 행정부처는 어디입니까? 국방부입니다. 전입 후 14일 이내에 신고하는 일은 무엇입니까? 전입신고입니다.
취직을 위해 신상정보를 적는 문서는 무엇입니까?
이력서입니다. 일자리와 노동 관련 행정부처는 어디입니까? 고용노동부입니다. 태극기를 만든 사람은 누구입니까? 박영효입니다.
다양한 정보를 종이에 담아 발행하는 것은 무엇입니까? 신문입니다.
혼인신고하려면 어디에 가서 해야 합니까? 시청, 구청, 읍사무소, 면사무소 등이 있습니다. 장례식 등 슬픈 일을 당한 가족에게 위로의 마음으로 내는 돈은 무엇입니까? 조회금입니다. 건강하고 쾌적한 환경에서 생활하기 위해 환경을 보전해야 할 의무를 무엇이라고 합니까? 환경보전의 의무입니다. 한국에서는 입법부, 행정부, 사법부로 국가 권력을 나누고 있습니다. 그것은 무슨 제도입니까? 삼권분립입니다.
태극기 사귀의 의미는 무엇입니까? 거는 하늘, 고는 땅, 감은 물, 리는 불을 의미합니다. 500원 동전에 새겨진 동물은 무엇입니까? 학입니다. 전화를 하여 개인정보를 알아낸 뒤 범죄에 이용하는 전화금융 사기 수법은 무엇입니까? 보이스피싱입니다.
1919년 3월 1일 독립만세운동이 일어난 날을 기념하는 날은 무엇입니까? 3.1절입니다. 삼국통일의 최고의 공을 세운 장군은 누구입니까? 김유신 장군입니다. 법원에서는 잘못된 판결을 줄이기 위하여 같은 사건에 대해 3번까지 재판은 받을 수 있도록 한 제도는 무엇이라고 합니까? 삼심제도입니다. 개인 사이의 사사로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 하는 재판은 무엇입니까? 민사재판입니다. 일제강점기에 우리나라를 위해 힘썼던 독립운동가를 아는 대로 말해보세요.
유관순, 김구, 윤봉길, 이봉창 등이 있습니다.
모든 국민이 그 보호하는 자녀에게 적어도 초등교육과 법률이 정하는 교육을 받게 할 의무는 무엇이라고 합니까? 교육의 의무입니다.
널리 인간을 이롭게 한다는 뜻을 가진 고조선의 건국이념은 무엇입니까? 홍익인간입니다. 아기가 태어난 후 30일 이내에 출생신고를 해야 합니다. 어디에 가서 해야 합니까? 행정복지센터 또는 주민센터입니다.
대한민국의 수도는 무엇입니까? 서울입니다.
고려시대의 부처의 힘으로 외적을 물리치겠다는 소망을 가지고 16년에 걸쳐 만든 것으로 합천 해인사에 보관되어 있는 것은 무엇입니까? 팔만대장경입니다.
대한민국 국경일에 말해보세요. 개천절, 제헌절, 광복절, 3.1절, 한글날이 있습니다.
헌법을 수호하고 기본권을 보호하는 기관은 어디입니까? 헌법재판소입니다. 집에 도둑이 들었을 때 신고하는 전화번호는 몇 번입니까? 112입니다.
부자나 가난한 사람이나 똑같이 한 표씩 투표하는 선거 원칙은 무엇입니까? 평등선거입니다. 우리나라 4대 사회보험은 무엇입니까? 건강보험, 고용보험, 산재보험, 국민연금입니다. 방역, 검역 등 감염병에 관한 사무 및 각종 질병에 관한 조사시험, 연구에 관한 사무관장 행정기관은 어디입니까? 질병관리청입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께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세요.